주택에 설치돼 있는 부산 시내의 옥상 물탱크들이 내년부터 본격 철거됩니다. 도시 미관을 개선하고 또 수돗물의 오염을 예방하기 위한 건데요. 부산시의회가 수도급수 조례 개정에 나섰습니다. 이만흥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재 부산 시내에 설치되어 있는 옥상 물탱크는 모두 삼십삼만여 개로 추산됩니다. 고지대의 원활한 급수와 비상시 상수도 공급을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산은 고지대 주택들이 많아서 다른 어느 대도시들보다도 옥상 물탱크 설치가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과거와 달리 지금은 수돗물이 단수되는 경우도 드물고 수압도 세져서 물탱크들이 도시 미관을 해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부산시의회는 옥상 물탱크를 시가 직접 철거하거나 철거 비용을 지원하도록 하는 수도급수 조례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옥상 물탱크 철거로 도시환경 정비 효과가 있고 궁극적으로 주기적인 청소 소홀 등 위생관리가 부실한 소형 건축물 저수조 물탱크가 정비되어 시민건강 유해 요인이 크게 줄어들 것으로 사료됩니다.
먼저 내년에 이천사백 가구를 선정해 옥상 물탱크를 철거하고 직결 급수를 시행합니다. 초중고등학교 등 교육시설과 사회적 약자가 일 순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고지대 주민들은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단수 시간은 몇 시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데 이 물탱크가 사실 다 없애게 되면은 우선에 우리 그 화장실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지난 이천구 년부터 옥상 물탱크 철거 사업을 시작한 서울시는 현재 천팔백 동가량의 소형 건축물만 남겨놓고 사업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